수라에서 이번에 전사로 가실 건데, 아마 수라가 기존에 이제 사냥이 이제 제일 좋다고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좀 궁금해 하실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우리 수라에서 전사로 한번 클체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신은 일단은 샤스키, 마법 인형, 신화, 땅대, 물대, 와, 신화 4개나 있으십니다. 자, 복종의 테드랑 나머지 것들 칼투란의 망토 빼고는 다 영웅템이고요. 네, 악세도 준비를 해 두셨습니다. 자, 그럼 상세 스탯부터 좀 볼게요. 힘은 111이고, 자, 데미지 271에다가 명중이 452고, 근치가 31, 물방이 427. 자, 스펠은 3전스, 6영스, 피통은 16,951입니다. 본주님, 지저폭젠도 가능합니까? 일단은 여기서 한번 5분 체크해 볼게요. 일단 속도만 한번 보겠습니다. 풍등 말고는 폭젠 지역 다 된다고요? 진짜요? 피 까지는 데 말고? 일단 여기랑 저기 피 빠지는 사냥터 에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그러면 야, 수라가 사냥은 확실히 좋긴 하네. 네, 피닉스 폭젠에서는 0.00527 요렇습니다. 59,000층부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예전에 돌렸던 자리가 여기, 여기 뭐 이런 데거든요. 이런 데, 이런 데. 이 정도면 뭐 약 떨어질 때까지 죽을 리는 없죠. 일단 피닉스 폭젠보다는 확실히 뛰어다니다 보니까 경험치가 좀 덜하긴 합니다. 452. 3전 쓰면 뭐 의심의 여지가 없죠. 대패랑 퓨리랑 락 가시면 될 것 같고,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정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셨거든요. 수라에서 전사로 갔을 때 어떨지 되게 궁금해 하셨는데 오늘 어느 정도는 그 궁금증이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수라에 비해서 얼마나 좀 바뀌었을지. 자, 힘은 112고요. 덱스 79 동일. INT가 36으로 4가 빠졌고요. 콘이 39, 1이 빠졌습니다. 콘이 39로 5가 더 늘어났어요. 위즈는 19로 2가 빠졌고요. 데미지 272, 수라 때보다 1이 더 늘었습니다. 명중은 450, 예, 2가 빠졌는데 이제 풀 스택 기준으로 수라랑 비교를 해보면 데미지는 한 8 정도 빠졌고 명중은 16 정도 빠졌습니다. 근거리 치명타가 이제 큰 폭으로 상향을 했죠. 네, 16% 증가했고, 자, 물방은 2가 올라갔습니다. 마방은 4가 빠졌고요. 네, 공속은 10%가 올라갔습니다. 리덕이 7이 올라갔고요. 근거리 회피가 11이 올라갔습니다. 원거리 회피가 3이 빠졌고요.
근회피 무시가 18, 3이 빠졌습니다. 데미지 감소 무시가 13, 예, 5가 올라갔고요. 예, 이거는 이제 쟁 스킬이죠. 스턴 적중 같은 경우에는 20, 39, 5% 올라갔고, 스턴 내성은 89, 동일합니다. 3전스에 8영스고요. 피통은 22,244. 수라 때보다 피통이 한 5300? 그러니까 격수 중에서 어떻게 보면 수라가 이제 피통이 제일 작고, 격수 중에서 피통이 제일 큰 게 이제 전사거든요. 이렇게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여기 피닉스 폭전에서는 사냥 속도를 볼 거예요. 이렇게 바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피는 안 달 거고, 근데 수라 때는 이제 Soul Protection 때문에 피가 아예 안 달았는데, 이제 얘는 퓨리를 써줘야겠네요. 퓨리 써야겠네. 네, 0.00560. 수라보다는 좀 빨라요, 확실히. 공속도 공속이고 이제 세컨 윈드가 한 번씩 터지니까, 네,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기사에서 전사로 갔을 때는 이제 사냥 속도가 한 15%에서 한 20% 정도 많이 증가했지만, 이제 수라에서 전사로 갔을 때는 사냥 속도가 엄청나게 막 증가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세하게 이렇게 측정을 해봐야지 알 수 있을 만큼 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5만 9층 한번 가볼게요. 영웅 스펠 기준 퓨리가 3만 찬다고요? 전스가 한 4만 차던데? 네, 확실히 좀 많이 올라가긴 했네요. 5만 9층이. 제가 볼 때는 지금 5만 9층 사냥 속도는 이제 수라보다는 좀 빠른데, 확실히 빠르긴 한데 사냥 유지력은 잘 모르겠어요. 나쁜 건 아닌데, 수라보다 나쁜 건 아닌데 이게 막 많이 좋아졌다고 느껴지지도 않아요, 솔직히. 자, 그러면 결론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냥터 상승은 없지만 사냥 속도는, 그리고 유지력은 수라 대비 동급 이상이긴 하나 확실한 체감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요렇습니다. 일단 뭐 전투는 잘 모르겠고, 전투는 워낙에 근데 수라가 1대1 말고는 이제 떼쟁에서는 별로 안 좋았기 때문에 전투 자체는 그래도 전사가 피통도 많기 때문에 더 좋지 않을까, 일단 그런 생각을 해보고, 사냥에서의 결론은 이렇습니다.